가멘 나리노 코쿄.
자에. 아유, 가민나리노 코큐.
물구나무 하지마요.
물구나무, 아이고, 흰꼬까니, 아이고, 우리 주인님이 하지 말라면 하지 말아야죠. 아이고, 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여러분들, 건의는 도네로 부탁드립니다. 도네로. 예? 아이고, 우리 주인님 너무, 가민나리노
가멘 나리노 코쿄.
팔굽 열다섯 개 만땅에서.
코큐. 팔굽 열다섯 개만 땅에서, 아, 그럼 대충 할게요. 일단 첫 번째 주인님이 물구나무 하지 말래서 땅에서 할게요. 땅에서. 예. 그냥 대충 대충 딱 무릎 무릎 대고 무릎 대고 무릎 대고 팔굽혀펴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예, 여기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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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단가 안 맞는 거 아시죠? <laughs> 농담입니다, 농담.